안녕하세요. 내 마음 연구소입니다.
누구나 때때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지치고 살아갈 의미를 잃을 때가 있죠. 그런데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심지어 우울감까지 느끼게 됩니다. 무기력과 번아웃이 올 때 느끼게 되는 현상인데요. 아주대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는 무언가 할 에너지가 남아있다면 무기력, 에너지가 전혀 남아있지 않다면 번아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에너지가 남아있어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더 나은 상태가 될 수 있는 무기력증 극복 방법 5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진짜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마음챙김입니다. 저도 최근 무기력증 때문에 힘들어서 계속 이것저것 시도해봤는데 마지막까지 제 발목을 잡았던 건 바로 당장 중요하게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계속 쓸데없는 다른 일을 하게 된다는 거였어요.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나면 무기력증이 더 심해졌죠. 최근에 이 상태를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바로 프로이트가 얘기한 나도 모르게 내 행동에 영향을 주고 있는 무의식을 발견하고 인식함으로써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을 하든 힘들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다는 사실을 최근 깨달았는데요. 책 원네스에서는 즐거움의 에너지로 접근한 일은 쉽게 이루어지고 힘들 것이라 미리 예측하고 노력하면 잘못될 수도 있는 모든 일에 집중하는 것을 통해 그렇게 예측한 힘든 일들이 벌어질 무대가 생긴다 고했습니다. MBC 기자였던 김상훈은 최근 신간 느껴주면 풀려난다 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의식적인 생각이든 무의식적인 생각이든 나와 동일시하는 모든 생각은 무조건 현실로 창조된다. TV를 본다는 생각을 붙들고 있으면 정말 TV를 보게 되고 난 가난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정말 가난하게 살아갑니다. 을로 살아가는 게 싫다는 생각을 붙들고 살면 정말 을로 사는 걸 싫어하는 나로 살게 되는 거죠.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수많은 원치 않는 생각들을 나와 동일시에 무의식에 억눌려 버리게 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무의식은 어떻게 자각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면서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을 의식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마음챙김의 대가 존 카밧진은 명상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게 만들고 불안과 무기력감을 줄여준다 고 말합니다. 마음챙김을 통해 우리는 억압되었던 감정이나 생각을 천천히 자각할 수 있습니다. 명상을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캄이란 명상 어플, 유튜브 채널, 김상훈의 와칭 또는 유튜브에서 이완 명상을 검색해 시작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감정일기 쓰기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꾸준히 기록하는 과정을 통해 반복되는 생각이나 감정 혹은 행동 등 일상에서 가지고 있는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무의식 속에 억압된 감정이나 사고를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스틴 텍사스 대학교 심리학 명예교수인 제임스 페네비어커 박사는 시간이나 분량은 상관없이 모든 글쓰기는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단 3에서 4회의 글쓰기 시간을 통해서도 관점이 바뀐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1분 또는 2분이라도 좋습니다. 어떤 감정이나 생각 등이 떠오른다면 그것에 대해 솔직하게 글로 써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단 시간을 정해놓고 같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쓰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책 읽고 글쓰기입니다. 영국의 내셔널 리터러시 트러스트의 2018년 연구에 따르면 읽고 쓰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어린이가 소극적으로 참여한 어린이에 비해 정신건강이 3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엔비론 레스 퍼블릭 헬스의 연구에서는 독서와 창의적 글쓰기 등을 통해 학생들이 휴식과 집중력을 찾았고 감정을 해소하고 처리하며 정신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책이든 상관없습니다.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마음이 가는 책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책을 읽고 느낀 점, 창의적 생각 등을 자유롭게 글로 표현해보세요. 혼자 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혼자 하기 어렵다면 심리치료나 상담 등 전문가를 찾아가면 무의식을 자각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심리상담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지금 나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 극복 방법은 친구나 가족에게 도움 청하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인스타그래머 키크니 작가님은 유퀴즈 온더블록에 나와서 무기력하고 우울하던 시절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그때 친한 친구 단톡방에 이렇게 올렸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명씩 나를 강아지처럼 산책을 시켜줘. 그리고 다음 날부터 친구들이 한 명씩 돌아가며 함께 산책을 해줬다고 해요. 별 말없이 말이죠. 그리고 나중에 그때 친구들이 내게 도움이 많이 됐구나 느꼈다고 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힘든 감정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거든요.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작가 엘리자베스 길버트는 무기력할 때 가까운 친구와의 대화가 다시 동기를 찾는 계기가 됐다고 고백했습니다. 도저히 혼자 이겨내기 힘들 때 이렇게 주변에 도움을 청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 책을 읽고 글을 쓰는 등 스스로를 천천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가족에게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부탁을 했습니다. 저처럼 내향적인 성향을 가진 분이라면 가족들의 동의를 구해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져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 방법은 하루 5분이라도 움직여보기. 하버드 헬스 저널에 따르면 뇌와 몸은 연결되어 있어 몸을 먼저 움직여 뇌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불안 및 우울증 등에 대한 민감성을 감소시켜 약물과 심리치료만큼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ADHD가 있는 사람들이 중강도 사이클링을 20분간 한 번만 해도 증상이 잠시 호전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명한 피트니스 트레이너 찰리 아서는 아무리 운동이 힘들어도 5분만 움직여보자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5분이 지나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요즘 러닝하는 분들 많은데요. 달릴 때는 뇌에서 엔돌핀이 분비됩니다. 이 엔돌핀은 기분을 좋게 하고 통증을 줄이는 천연 화학 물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러너들이 장거리 달리기를 한 후 runner's high를 느끼는 이유입니다. 혼자 운동하기 어렵다면 달리기나 걷기를 도와주는 런데이 앱을 추천합니다. 초보 러너도 누구나 쉽게 가이드를 따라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 방법, 하루 1시간 디지털 디톡스. 뉴욕대학교 샤론 클라이너그 교수는 디지털 기기와의 지나친 접촉은 우리의 뇌를 피로하게 만들어 무기력감을 더 키운다 고 말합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스마트폰, 텔레비전, 컴퓨터, 태블릿과 소셜미디어 사이트 등을 사용하지 않는 시간을 말합니다. 미국 심리학협회의 연례 설문조사에서는 미국 성인의 25%가 디지털 기기 사용을 상당한 스트레스의 원인으로 꼽았는데요. 이는 계속해서 이메일, 문자 메시지, 소셜미디어를 확인해야 하는 데서 오는 피로감 때문이었습니다. 당장 끊기가 어렵다면 운동할 때, 식사할 때, 일어나자마자 혹은 잠들기 전 취미 생활을 할 때, 가족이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때 같이 여러 가지 상황 중 한 가지만이라도 정해서 그 시간에 스마트폰을 멀리 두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전체 생활에서 디지털 디톡스를 하고 싶다면 각종 앱에서 오는 푸시 알람을 꺼보세요. 모든 알람을 끈 뒤 특정 시간에 정해진 시간 동안만 메일, 메시지, SNS 등을 확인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다섯 번째 방법, bullet journal 활용. 앞서 저도 중요하게 할 일을 놔두고 계속 다른 일을 하느라 하루를 보내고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제가 활용하고 있는 bullet journal입니다. 라이더 캐롤은 본인의 ADHD 성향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의 생각과 과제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bullet journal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Bullet journal 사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크게 목차, 미래 기록, 월간 기록, 매일 기록으로 4개의 구조를 만듭니다. 작은 점으로 할 일을 표시하고 완료하면 X표 체크, 미뤄지면 괄호, 삭제나 취소는 취소선으로 표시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이벤트는 동그라미로, 아이디어나 메모는 대시 기호로 기록하고요. Bullet journal에서 중요한 개념은 migration인데요. 한 달이 지나 완료하지 못한 일은 다음 달로 옮깁니다. 이 작업을 통해 한 달간 무엇을 했는지, 다음 달 어떤 목표를 설정해야 하는지 스스로 검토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개개인에 맞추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꽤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답니다. 무기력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한다면 충분히 무기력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꼭 시도해보세요. 모든 방법을 한꺼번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 성취감을 얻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10년 만에 찾아온 무기력증에 당황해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몰랐는데요. 저처럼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들을 해보시고 효과가 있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